요즘 수많은 밈을 생성하며 국민들 웃음벨로 통하는 전청조가 자신의 범행과 구라를 인정했다.
저는 할머니랑 자랐고요. 엄마랑 자랐고요. 제 기억으로는 제 나이 7살 그때부터 저는 아빠가 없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금전적 이득을 얻은 게 있나요?
네, 있어요.
그게 어느 정도인지 물어봐도 될까요?
이걸 계산을 어떻게 다.
음,
<laughs> 남현희 씨 대출금 갚아주고, 남현희 씨 차 사주고,
음, 음,
남현희 씨 딸에게도 용돈 이렇게 쓰이기도 했고, 남현희 씨 어머님한테 매달 용돈 드렸고, 남현희 씨 명품 이런 것들 카드값 내주고, 모아놓은 돈은 없습니다.
음.
따로 모아놨거나 그런 돈은 없어요.
지금도 전혀 뭐 다른 재산들, 뭐 자동차나.
네, 없어요.
그리고 여기에 추가로 남현희의 중학생 조카를 학대한 혐의로 수사선상에 올랐다. 전청조는 남현희의 어머니 집에서 남씨의 조카인 중학교 남학생을 여러 차례 때린 혐의를 받고 있는데 무려 골프채를 휘둘렀다고 한다. 앞서 전청조를 사기 미수 혐의로 고발했던 김민석 의원은 남현희의 범행 공모 혐의도 수사해달라며 서울경찰청에 진정서를 냈는데 남현희 역시 전청조에게 받은 벤틀리나 명품 가방 등을 인스타에 자랑질했던 점을 보았을 때 공범 가능성이 있다는 주장이다. 이에 대해 남현희는 자신의 인스타에 자랑은 했지만 자신도 원치 않았던 선물이었다는 반전 입장을 밝혔다.
이 뭔 개소리야!
한편 남현희는 전청조가 랄부 이식을 받았다고 말해 그걸 믿었었다고 하는데,
제가 전청조한테 이제 이게 어느 날 이제 조심스럽게 물어봤어요.
예, 예.
이거는 있을 수 없는 것 같아.
어.
그랬더니 피회사에 이제 본인은 혼외자라고 했으니까 네, 네, 그 피호텔의 혼외자라고 했으니까 근데 그 피호텔에 뭐 딸도 있고 아들도 있는데 막내 아들이 또 있는데
그랬더니. 그 피 호텔. 예. 아, 숨겨진 아들이 또 있다?
네, 노출이 안 된 아들이 있는데 태어날 때부터 좀 정상적이지 않아서
아, 정신적으로 조금 문제가 있어서?
네, 그래서 근데 그 친구가 이제 성인이 됐는데
음. 음.
본인에게 그거를 이식을 시켜줬다고 했어요.
아, 그러니까 고
여기까지 전하며 드는 생각. 오케이, 그럼 넥스트 타임에 나훈아 선상님처럼 5분간 바지 내리겠다는 액션을 오케이 하고 but no 팬츠 내리면 I'm 실례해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